여러분이 잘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진보학자 최장집 고려대 명예교수가 계십니다. 저보다 아, 대학이 한 삼 년쯤 선배신데 <clears throat> 그분이 진보학자인 최장집 고려대 명예교수가 민주주의를 위해 보수당이 민주당보다 잘 됐으면 좋겠다. 보수당이 민주당보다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당을 거수기에, 거수기에 비유하면서 민주당은 당내 민주주의가 없다 이랬습니다. 평생 민주주의를 언급한 진보학자가 여당을, 지금 더불어민주당을 민주주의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한 겁니다. 아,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파렴치한 그 위선을 비판한 금태섭 전 의원은 아, 따돌림 문자 폭탄을 맞고 소신투표를 했다는 이유로 결국 당에서 쫓겨났습니다. 윤미향 의혹의, 윤미향 의혹에 당대표가 함구령을 내리자 모든 여당 의원이 입을 닫았습니다. 내부 비판과 견제가 없어지고 조금만 다른 목소리를 내도 좌표, 좌표가 찍혀서 공격받고 매도를 당합니다. 이게 백팔십 석 민주당식의 민주주의입니다. 민주당은 게임의 규칙인 선거법을 제일 야당을 배제한 채 일방적으로 처리했습니다. 우연 요소가 즐비한 공수처법을 통과시킨 것으로 모자라 이제 야당의 비토권마저 뺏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삼십 년 지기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청와대 실세들이 앞장서서 선거 공작을 벌려놓고 검찰이 그 일을 수사하자 수사팀을 인사학살했습니다. 대통령을 김정은 대변인이라고 표현한 외신 기자를 매국노로 매몰, 내몰고 오일팔에 대해 다른, 다른 의견을 말하면 감옥에 보내는 법안도 이미 만들었습니다. 대학군의 대통령 대 비판 대자보를 붙인 청년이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건조물 치, 저, 침입죄라고 그랬죠. 지하철에서 전단 돌린 시민은 두 팔이 꺾여서 경찰에 끌려가고 광장의 시민 목소리는 경찰 차벽에 가로막혀서 무산됐습니다. 정권의 실세 비리는 검찰에만, 검찰만 가면은 온데갑시 없이 사라지고 검찰, 아, 정권의 실세 비리는 검찰만 가면은 온데없이 사라지고 <clears throat> 대법원은 줄줄이 면죄부를 주어가면서 판결로 정권에 영합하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여권에만 있고 사법부와 검찰은 정권의 애완견이 됐습니다. 이미 민주주의가 아니라 문주주의, 연성독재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그런데도 대통령과 여당은 우리와 민주주의는, 우리의 민주주의는 남부럽지 않게 성, 성숙했다 자화자찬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 사는 사람들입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과 청와대와 어, 행정부의 대통령과 여당, 여권의 입맛을 맞추는 사람들은 어느 나라에 사는 사람들입니까? 음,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한 사람 한 사람 비판의 목소리를 기죽지 말고 내야 할 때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음.